오늘 옷 정리를 하고 있어요. 또 머리가, 머리를 어떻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가게 오면 이런 머리끈이 <laughs> 막 있어요. 머리 묶으시라고. 머리를 좀 묶고. 아, 너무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색깔이 너무 예뻐. 되게 부드럽고 이런 빨간 색깔 윗도리는 포인트 되고 되게 좋고 얼굴도 좀 환해 보이잖아 이렇게. 아니야? <laughs> 겨울에는 왠지 겨울, 크리스마스, 연말 이럴 때는 이런 색깔을 어, 조금 더 자신감이 있게 입을 수 있지 않나. 그래서 저는 겨울이 되면 항상 이렇게 색감이 있는 거를 좀 잘 입는, 입으려고 좀 노력해요. 근데 이거 사실 나한테 작아. <laughs> 너무 예쁘지 않아? 나 오늘 이 치마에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이 치마가 지금 저는 투엑스 라지를 입었거든요. 투엑스 라지? 근데 진짜 이게, 이거 봐. 이 말이 다, 말이 안 되잖아. <laughs> 말이 안 되는, 나, 나 구구 사이즈거든. 근데 말이 안 되는 이 넓이 아니야? <laughs> 이 정도면? 그치? 이게 이제 기모는 아니고, 기모는 좀 더 뚱뚱하게 <laughs> 보일까봐 이런 골지 니트로 되어 있고, 밴딩이 세상 너무 편해. 역시 이래서 국산이 좋아. <laughs> 그치? 뒤에까지 이게 약간 롱이에요, 롱. 저는 이제 키가 백칠십오, 내가 투엑스 라지를 했더니 이 통이 되게 넓더라고. 이게 이거 봐. 통이 <laughs> 좀 넓어서 건조기를 좀 돌려야겠어. 나 이렇게 큰 옷이 너무 좋잖아. <laughs> 큰 옷이 잘 없어가지고. 아무튼 오늘의 니트, 니트 가디건 많이 사세요. <laughs> 사이즈를 좀 재볼까? 사이즈? 줄자가 있어. 되게 부드럽고 약간 도톰해요. 너무 얇은 그런 니트 아니고. 가슴 단면이 오십오. 저는 보통 가슴 둘레가 백이십 정도 돼야지 좀 잘 맞는 편인데 이게 이제 백십인 거 보니까 칠십분들까지 총장은 오십구. 싸, 이게 길이가 크롭도 아니고 길지도 않고 그래서 되게 휘뚜루 마뚜루 여기저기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크롭은, 어, 조금 멋내기 할 때 좋긴 좋아도 예쁘기는 한데 좀 저 같은 아줌마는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크롭을 잘 안 입, 안 입어요. 크롭을 언제 입냐? 원피스에 입어요. 크롭 뭐 니트든 뭐 가디건이든 맨투맨이든 크롭은 원피스 위에. 원피스 위에 크롭 입으면 진짜 예쁘고 날씬해 보이고 내 뱃살까지 싹 감춰주고. 이거는 이제 실크 치마인데 실크 치마에 의, 의자 좀, 의자 좀. 실크 치마에다가 이렇게 입으면 어때?
이것도 괜찮지 않아요? 이렇게 입어도. 이런 기본 슬랙스, 약간 핀턱이 좀 있는 슬랙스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색깔 좀 잘 어울리잖아요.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고. 이거는 일자, 일자 데님이에요. 데님. 화이트 데님. 화이트 데님 골, 약간 얇은 골덴이 좀 있는 것 같은 느낌? 어때? 그쵸? 음, 요거 바지에다가도 그냥 이렇게 입으면 좀 멋쟁이, 멋쟁이 스타일. 이 바지가 입어본 손님은 다 가져가시는 바지. <laughs> 이 바지가, 이 바지가 진짜 좋아. 쭉쭉, 쭉쭉.
어서 오세요. 셀프 무인 매장입니다.
뒤에도 예쁘고, 바지가.
원하시는 상품을 바코드에 스캔해 주세요.
길이도 딱 좋아, 이게. 이 손님들이 입어본 사람은 다 가져가는 바지. 이거는 속기모 없는 겉기모 완전 골덴. 완전 골덴. 이거 우리 바지 내가 많이 많이 <laughs> 좋아하는 바지지. 이렇게 입어도 좀 멋스럽죠. 이렇게. 어때? 어때? <laughs> 예쁘지 않아? 이렇게 입으니까 예쁘지 않아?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코디하고 집에 가려고. 요거하고 요거하고 입으세요 하고 집에 가려고. <laughs>